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며칠 동안 또 잘 지내셨습니까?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이에요. 제가 방학입니다. 지금 내일까지 쉽니다. 내일은 이제 연휴죠. 그래서 저희 뭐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여러분, 안철수 씨가 지금 뭐 우왕좌왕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분은 왜 그렇게 말을 그렇게 자꾸 바꾸죠? 누군가 뒤에서 조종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꼭? 뭐죠? 그 사람? 누구한테 조종당하고 있는 걸까요? 알 수가 없습니다. 되게 그냥 떠나라니까. 그냥 왜 안 떠나냐고. 그냥 이당 저당 기웃거리지 말고. 7%밖에 안 되고 7%도 그건 만들어 놓은 7%죠. 뭐 한 2, 3%밖에 더 되겠습니까? 그런 사람이 도대체 뭐 말이 자꾸 바뀌잖아요. 그렇게 말이 바뀐 적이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? 저쪽 애들이 손잡자고 할 때는 얼씨구나 좋자고 하고 손잡고 하시라고 내놓고, 우리 쪽에서 손잡자고 하면은 뭐 이러고 저러고 뭐 핑계도 많아. 뭐 무슨 전화를 왜 못 받아요? 전화를 윤석열 씨가 전화 아니야, 문자가 폭주한다고 전화를 못 받습니까? 그게 말입니까? 방구입니까? 또 아니 요즘 시대에 무슨 문자가 폭주해서 전화를 못 받아요? 무슨 핸드폰이. 나 그런 핸드폰은 또 처음 봐요. 어디 핸드폰입니까? 그 사람이 쓰는 핸드폰은 도대체 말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국민을 쫄로 보고 있는 거죠. 그죠? 국민을 쫄로 보고 우리 국민의 힘을 완전히 이렇게 묵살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. 그런 사람 우리 당에 들어와봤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가라고 하세요. 그런 사람은 필요가 없어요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자기 마누라 아픈 거 내세우고 이렇게 또 저기에 호소하고 자기 딸 잘난 것도 내세워갖고 막 이렇게 하고. 그 딸 잘나봤자 얼마나 잘나요. 미국에서 공부하고 우리나라 애들 진짜 그렇게 공부하려면 힘들잖아요. 돈이 없어서. 그 돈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? 진짜 돈 지랄하는 거고. 돈 자랑하는 거에 사람들은 또 거기에 현혹돼서 좋대. 아, 그 딸 아주 유능하고 좋대. 아, 그 정도 배우면 나도 하겠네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뭐 박사학위 그 정도 받으면 미국 가서 공부하면 그 정도 다 박사학위 받아갖고 오는 거 아니에요? 웬만큼 돈 있고 그러면 열심히 하면. 물론 똑똑하죠. 똑똑하니까 그렇게 했겠죠. 그렇죠? 아니 누구를 뭐 또 폄하하고 누구를 뭐 이렇게 나는 헐뜯고 그러고 싶지는 않은데, 그렇게 자기 딸을 내세우고 자기 마누라를 내세우고 이런 사람들 보면 좀 한심합니다 정말. 그리고 말도 안 되게 뭐 응? 또 우리 윤석열 대표 그 부인 김건희 씨한테는 뭐 미국에서는 뭐 또 뭐 구판을 벌인다고, 그 김건희 씨가 구판을 쫓아다닌다고 그런 소문이 났대요. 그게 말입니까 또 방구입니까? 사람들이 또 그걸 믿고 교민들도 또 그걸 믿고 그렇게 그거를 응? 카톡을 돌리고 난리들이더라고 보니까 우리 친구들도 보면 깝깝해요. 머리들이 도대체가 한쪽이 비어있는 것 같아 다들.
머리를 쓰고 살자. 머리를 도대체가. 아, 이렇게 저기 시골 총구석에서 틀어박혀서 있는 이 할머니도 머리를 쓰고 그게 세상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겠는데 왜 모르냐고 도대체 다들. 깝깝해 죽겠더라고요 진짜. 그 문자 받았을 때. 친구들한테 문자가 왔을 때 뭐 이러고 저러고 뭐 이재명이는 어떻고 뭐 윤석열이는 어떻고 안철수 딸이 뭐 똑똑하고 어쩌고 저쩌고. 아니 무슨 그게 지금 대통령 되는데 뭐 안철수 딸이 똑똑하면 뭐 합니까? 안철수 딸이 대통령 됩니까? 그렇지 않잖아요. 윤석열 대표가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. 그 나온 사람들이 대표가 되는 겁니다. 후보들이 대통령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죠. 뭐 그 식구들 들이대고 뭘. 아, 그래서 지금 문재인이 그 마누라는 지금 잘하고 있습니까? 노무현 마누라는 잘했습니까? 그야말로 거기야말로 구판 벌리고 그랬죠. 그죠? 노무현 마누라야말로 구판 벌리고 그 얼굴들 다 이렇게 하고 그 노무현 뭐 주름 없애면 뭐 잘 오래 산다 어쩌다 했는데 오래 살았습니까? 결국은 자살 당하시긴 했지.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안 하고 싶어요. 근데 막 어떻게 안 할 수가 있냐고. 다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? 그쵸? 또 열이 나네. 웃어야지. <laughs> 웃어야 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호흡도 중요합니다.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. 복식 호흡. 그리고 배로 내쉬세요. 그리고 배가 막 이렇게 불러줘야 돼요. 배가 줄어들어야 돼요. 갑자기 막 열내다가 또 호흡을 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와 또 많이 공유해 주세요. 다른 분들한테 막 퍼지게 해주세요. 상관없습니다. 네, 퍼뜨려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